우리 내 동생 맞나? 그래. 좋나, 자매야. 저 형님 성함 궁금해지네. 여포빠 은근히 볼매야. 매일 안 보면 뭔가 허전해. 진짜야. 근데 어쩌라고? 어? 야, 미야. 니 같은 여자들 천지다, 내 주변에. 어? 흑심만 쳐갖고, 무슨 내 방송이 무슨 뭐, 민키넷도 아니고, 씨발 아줌마. 어? 야동 쳐다보시 훔쳐 쳐보고. 그런 여자 천지다, 귀찮다. 그런 멘트 식상하니까 이제 좀 딴 거로, 좀 딴 거, 신선한 걸로 들이대라. 어? 내가 혹할 수 있는 걸로. 어? 혹사시켜버릴라. 여포야, 나왔죠? 응, 꺼져. 잘 들어가. 문 열어. 씨발 아주. 아우, 재수없어. 어제 그 게스트는요, 차후에 또 나온다는 거요. 케미 돋보이던데. 어제 좋다고, 임마. 형 좋다고, 임마. 물고 빨고, 임마. 어? 집에 안 간다고, 스바로만 안 간다고, 막, 울고 하는 거 달래가 보냈다. 어? 어제 여자 게스트. 오빠 나 집에 못 가. 오빠하고 같이 갈 거야. 그래, 그래. 택시 타고, 어제 택시 타고 내가 보내. 막, 안 갈라고 하는 거 울면, 한백서나 엄니가 들쳤고 태백으로. 그래서 고향만 한백이면,
아, 거의 태백 분이시.
한백 사시다가 도저히 살 데가 아니구나 싶어가지고, 어? 아유, 참, 애기 때 어머니가 들쳐업으시고, 형님께서 말씀 자빠지시는 게 엄청 정겹네. 콜라 물 때 검은 봉지 시야가 죽이 뿌고 싶네. <laughs> 네가 볼 때는 이게 콜라로 보이냐? 어? 네가 볼 때 이게 콜라로 보이세요, 개자식아? 어? 왜 하성전 멸치액젓이라지, 개자식아? 어? 이게 네가 볼 때는 무조건 검으면 콜라인 줄 아네. 이 미친 새끼, 도라이 같은 새끼가. 어? 콜라인지 간장인지 긴가민가 안에 저 미친 새끼. 똥인지 된장인지 긴가민가 할게, 미친 새끼야. 아유, 빙신 같은, 아유. 무조건 시커먼 다 콜라인 줄 아네, 미친 새끼. 저번에 형님분이랑 가셨던 카페 이름 알 수 있을까요? 다음 주 갔을 때 한번 가보고 싶어서요. 바비루비님께서 안 알려준다. 어? 씨발 여잔 줄 알고. 여포님 부산 가는데 어디 가면 맛있나요? 제가 모시고 갈게요. 어? 가만히 앉아서 입만 벌리고 계세요. 제가 구워서 다 드리겠습니다. 입에 넣어드리겠습니다. 했더만은, 어? 인자 와갖고 뭐? 씨팔놈이 내가 같이 먹으러 가기 싫으니까. 저번에 형님분이랑 가셨던 그 카페 이름 남자인 척하고 앉았네. 어? 남자인 척하고 있어. 아까는 분명히 여자라도만은 갑자기 또, 신분 세탁하고 앉았네. 내하고 같이 가기 싫으니까. 안 알려줌. 안 알려줌. 못 알려줌. 저번에 갔던데 그 커피숍요.
포토면 포토 아니지. 포토가 아니고, 비치온. 비치온이지, 비치온. 비치온 맞나?
저번에 그 형님이랑 갔을 때 보트인가 왜 그 창고 있는데 공사하는데 그거 말고.
그거 말고, 웨이브온.
아, 웨이본. 웨이본 지금 핫하지.
웨이브온.
응. 그거 핫하지.
노래방 이름 이야기해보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비치온, 죄송합니다. 웨이브온. 노래방이에요, 이거.
웨이본 핫하지.